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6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용 잘 헤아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의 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네, 드디어 22장의 마지막에 이르렀네요. 이번 주도 되게 빨리 가죠, 그죠? 네. 요한계시록을 그래도 전반적으로 함께 볼 수 있어서 또 감사하고 많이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서 또 그것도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제가 담당하는 본문까지 하고 아마 내일 강도사님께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지금 이 마지막의 끝맺음은 이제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고 그와 함께 묘사된 모든 것, 그 가운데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있는 것, 그리고 생명수 강이 넘쳐 흐르는 것, 이 모든 것을 다 봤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로 정리를 하는데 이 마무리 정리하는 것들에 대한 내용이 되게 뭐라 그럴까요? 한 줄기의 내용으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게 던져져 있지 않고 이것저것 흩어진 것들을 다 모아서 마무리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일관되게 좀 보기가 쉽진 않은데, 근데 사실상 핵심은 두 가지이긴 합니다. 뭐냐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곧 오실 것이다에 대한 임박성에 대한 부분이고요. 우리가 그동안 살펴봤던 예언들에 있어서는 이것은 진실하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예언의 말씀이 진실하다. 그러니까 이것은 곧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울 것이다, 임박했다, 속히 오리라에 대한 이 두 부분입니다. 근데 이 두 부분이 전체를 이제 마무리하다 보니까 이것이 처음에 기록된 요한계시록의 내용과 마지막에 기록된 내용들이 닮은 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문학적인 표현으로 수미상관이라고 하거든요. 이 처음과 끝이 이제 닮은 꼴로 마무리가 된 거죠. 이 사도 요한이 그것을 의도적으로 했는지는 모르죠. 근데 우리가 그런 문학 기법을 알게 될 때 이상하게 처음과 끝이 좀 닮은 꼴로 되어 있네. 이거의 특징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 거죠. 닮은 꼴로서 마무리를 하면서 진실하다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하나 또 발견할 것이 6절에 보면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때 말하는 그는 22장 1절에 또 그가가 되어 있죠. 그럼 앞서서 또 이 그가 누군지를 밝혀줄 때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이르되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천사입니다. 지금 6절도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이란 말이죠. 근데 이 6절에서 천사가 말하는 게 쭉 가고 12절로 볼까요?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라고 이제 빨간 글씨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말한 부분들은 다 빨간색으로 표기를 하거든요. 12절에서는 이제 예수님, 그래서 16절에 보면 나 예수는 이러고 본인 스스로를 지칭하죠. 보라에서부터 12절부터 쭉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18절에 보면 18절에 내가 아는 요한입니다. 요한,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이 다시 한번 마무리를 쭉 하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잠깐 껴있는데 아마 사도 요한이 이 말을 옮긴 것으로 보긴 합니다. 17절에 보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커다랗게는 이렇습니다. 천사가 얘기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얘기를 하고 요한이 얘기를 하는, 중간에 이 성령과 교회가 얘기를 하는, 신부가 얘기를 하는 걸로 껴있는 거죠. 커다랗게는 천사, 예수님, 요한, 이렇게 마지막 말들을 다 모아가지고 우리에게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천사가 강조하는 바가 뭐냐? 6절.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이것은 이미 우리가 21장 5절에도 확인했습니다. 21장 5절에 보면 맨 끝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한 바, 이게 1장 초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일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에게 일러줘서 천사가 사도 요한에게 일러주고 사도 요한이 그 종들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 계시를 전달하는 순서를 우리에게 일러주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6절도 그 순서를 일러주는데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이 말이 신실하고 참되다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그러니까 이 말은 절대 무너지지 않으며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성취될 말이며 우리가 신뢰해야 될 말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체가 신실하고 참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사를 사용하셔서 전달된 이 모든 계시의 내용은 정말로 신실하고 참되니 우리가 반드시 이 말씀을 눈으로 보고 믿음으로 따라가야 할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영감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 말씀의 성취를 이루었던 그런 하나님인 거죠. 원래 이 선지자들이 참된 선지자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그 말의 성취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의 성취를 늘 이루어졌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에게, 즉 우리들이죠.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천사를 통해서 계속 말을 했다. 이 계시에 전달하는 과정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미 1장 1절에서 이제 말씀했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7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우리가 요한계시록이 복된 말씀임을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포와 두려움, 심판에 대한 형벌로서 가득하기보다도 오히려 그 과정을 지나와서 하나님의 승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빛됨을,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우리 성도된 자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정말로 영광된 복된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듣고 읽는 자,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이 초반의 말씀과 닮은 꼴로 읽는 자, 듣는 자는 빠져 있지만 지키는 자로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 말씀이 신실하고 참되니 정말로 이 말씀 잘 지켜야 한다는 걸 강조하기 위하여 지키는 자를 강조하면서 여전히 이렇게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8절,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이 천사에 대해서 경배하는 것은 19장 10절에도 나왔거든요.
지금 이 요한은 두 번이나 어떻게 보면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이 왜 실수를 하냐면 정말 우리는 지금 문자로 봐서 이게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지금 요한은 천사에 이끌려서 내가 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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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각도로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간의 흐름을 어떻게 알 수 없듯이 이것을 보니까 이렇고 사탄의 정체를 보니까 이렇고 거룩한 성세 예루살렘을 보니까 이렇고 이 각각으로 보고 있단 말이죠. 이러한 인도함 속에 마무리가 되면서 다시 한번 이 요한은 거기에 압도당한 겁니다. 이 천사를 통해서 보여준 환상의 계시가 너무나 압도당해서 그 앞에서 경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사도 요한이 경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천사가 또 멋있죠. 우리도 다 이제 이런 흐름으로 가야 되는 건데 천사가 뭐라고 하냐면 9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이 천사도 모든 것을 보여주면서 자기 앞에 엎드리는 이 사도 요한에게 나는 너희들과 같은 종이다 라고 얘기하죠. 같은 종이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경배받으셔야 합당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칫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우리는 항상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 알면서도 사실상 예배의 주인은 우리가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내가 뭔가 말씀에 깨달아져야 뿌듯하고 뭔가 받은 것 같고 예배한 것 같고 찬양의 감동이 있어야 내가 찬양을 부른 것 같고 그래서 예배 드린 것 같고 나의 느낌, 나의 감정, 내가 예배에 있어서 느끼게 되는 전율, 내가 뭔가 깨닫게 되는 것들, 이 모든 것이 사실 자기에게 중심이 잡혀 있죠. 내가 말씀 속에서 뭔가 얻어내지 않으면, 기도가 되지 않으면, 찬양이 되지 않으면 예배가 드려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럼 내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예배가 좌지우지 된다면 사실상 예배의 주인은 바뀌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거 우리가 잘 놓칠 때가 많아서 또한 지금 천사가 수많은 계시를 보여주게 되는데 우리는 사실상 능력을 사모하거든요. 고린도전서 13장을 통해서 아무리 산을 옮길 만한 능력이 있고 내가 그를 위해서 막 구제하고 몸을 불사른다 할지라도 수많은 이 천마디의 그 방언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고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데 사실 가장 없는 것이 사랑이기도 하죠. 그죠? 우리 마음속에는 사랑보다 능력을 원할걸요. 뭔가 우리가 은사를 얻기를 원하고 이 목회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말씀하면 막 성도님들 뒤집어지고 <laughs> 이걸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점점 사랑을 좀 잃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면 능력 위주로 가다 보면 은근히 이제 자기가 이렇게 높아지는 것을 원하거든요. 능력과 은사가 많으면 수많은 사람들의 부러움, 수많은 사람들의 추앙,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것을 은근히 즐길 수 있는 위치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은근히 능력을 사모합니다. 교회도 사실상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길 원하죠. 초라한 교회가 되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러한 능력을 사모하다 보면 어느 순간 경배의 주인이 바뀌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지금 천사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할 것을 다시 한번 시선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0절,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 말씀을 인봉하지 말랍니다. 그것을 이렇게 개방되게 놔두랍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곧 다 이루어질 것이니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인봉하지 말라. 다 개방해놔라. 왜냐하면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이 임박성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죠. 속히 오신다고 하면서 오지 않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기 때문에 정말로 가까웠는지 피부적으로 와닿지 않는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간표는 첫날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첫날 같은 시간표이기 때문에 우리와 다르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늘 염두해야 될 것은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그날은 사실상 하루하루 더 가까워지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가까운 거고 한 시간 뒤에 그 순간이 가장 가까운 거죠. 하나님은 하나의 뜻을 계속 이루면서 점차 점차 하나님의 뜻을 완성해 가거든요. 그러므로 우리의 매일은 늘 임박성 속에 있고 늘 가장 가까운 시간 속에 있는 겁니다. 때가 가까우니라. 11절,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것이 자칫 보면 방관하는 것 같거든요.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냥 불의를 행하면서 더럽게 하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뭔가 방관하는 것 같은데 사실상 방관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심판의 마지막 날에 왔을 때 아무리 얘기를 해도 바뀌지 않는 그들, 불의를 행하고 더럽게 하는 그들은 아무리 얘기해도 바뀌지 않는 그들의 상태로 갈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하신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또한 계속 그대로 갈 것이다. 결국 이들이 그렇게 걸어가는 삶을 통해서 그들의 삶은 근간으로 심판을 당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 정하심 가운데 정하신 대로 펼쳐지는 것으로 얘기하기도 하거니와 아무리 얘기해도 그들은 바뀌지 않으며 불의와 더러움을 걷는 사람들은 그렇게, 의와 거룩함으로 걷는 사람들은 그렇게 펼쳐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는 거죠. 그러기에 오히려 경고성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바뀌지 않는 그들은 그들의 삶을 갈 것이고 거룩하고 의로운 자들은 또한 그렇게 갈 것이니 우리가 어떻게 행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의 소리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11절의 내용이 그렇게 펼쳐지기에 12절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속히 온다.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러므로 불의하고 더럽게 행한 자들의 심판으로 하나님의 보응을 받을 것이고, 의와 거룩으로 행한 우리는 하나님께 상급을 받을 것입니다. 똑같은 심판대 위에서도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은 그의 삶을 통해서 이 상급을 받게 되는 거고요. 또 다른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렇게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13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것도 1장에서 계속 등장하는 거죠. 이 1장과 마지막까지 계속 나는 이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이요 나중이다. 시작과 마침이다. 이 모든 것을 일어나게 하시는, 시작하게 하시는, 해를 뜨게 하시는, 이 모든 것의 시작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의 과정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내용들을 결국 완성으로 이루면서 마치게 하신답니다. 이 하나님께서 그 존재 자체가 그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마치고 모든 것을 마무리할 시기가 온다는 거죠. 그러면서 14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이 두루마기는 이제 흰 옷, 옷을 얘기합니다. 이 옷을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거룩한 삶을 살고 흰 옷을 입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우리가 그동안 며칠 동안 계속 봤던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 정금으로 된 길들, 그곳에 들어가면 오게 되는 성 안에 이 가운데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그리고 생명수 샘물이 넘치는 것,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15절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계속 보아왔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열거하면서 그러나 이러한 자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쭉 하나님의 백성들 열거하고 그러나 여전히 이러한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마찬가지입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 이 모든 자들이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네, 한 가지 첨언할 것이 오늘날에는 이제 너무 강아지들을 좋아하셔서 여기 개들과 이러면 마음속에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 개들 연상하지 마시고 이건 되게 비열하고 더럽고 추악한 자들을 개들이라고 빗대는 거거든요. 그런 자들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얘기합니다. 6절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여기서 한 가지만 주목하죠. 16절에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 예수는 누구를 위하여요? 교회들을 위하여. 줄곧 하나님의 마음은 교회로 가득합니다. 교회를 바라보고 교회의 성도들을 지키고 보호할 것이며 광야 가운데 교회가 내쫓김 당하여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늘을 형성하사 우리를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심판과 형벌에 대한 모든 스토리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얘기하는 건, 그러니 나를 믿고 따르는 귀한 자녀들아, 어떠한 현실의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어서 그 현실을 감내해내라.
에스겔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내라. 피투성이라도 살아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약속을 담보하고 있으니 우리의 현실을 잘 살아내라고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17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리라. 초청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신부인 교회와 함께 성령님이 임한 교회, 교회가 성령님을 따라 선포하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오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수 강이 넘치는 이곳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말씀하신 이것을 들으러 오라 초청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동안 요한계시록을 살펴봤는데요. 이 복된 말씀을 계속 읽고 듣고 이 말씀을 지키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참되시고 신실하니 이 말씀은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우리의 현실을 잘 감내해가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우리의 상황들을 조각조각 맞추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들을 펼치고 이루어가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며